나는 이승만입니다. 미국 와싱턴에서 해내 해외에 산재한 우리 2300만 동포에게 말합니다. 어디서든지 내 말 듣나니는 자세히 들으시오. 분투하라, 싸워라. 우리가 피를 흘려야 자손만대 자유기초를 회복할 것이다. 싸워라, 나의 사랑하는 2300만 동포여.
저는 2015년에 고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전교조 선생님으로부터 6.25를 북침으로 배우고 이승만 건국 대통령님과 부국강병 박정희 대통령님을 친일파 독재자로 폄하하는 선동적인 역사교육을 받았습니다.
내 가슴 속에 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이러한 염원입니다.
다행히도 저는 역사에 조예가 깊은 아버지로부터 우리나라가 8.15 해방 이후 건국과 산업화를 거치는 과정에 이승만 건국 대통령님의 철저한 반공사상과 대미 외교 협상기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님의 확고부동한 국방전략과 새마을 운동으로 오늘날 세계 10위권의 국가 번영을 이룰 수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2016년 이익 집단 정치인들과 주사파 종북 정치인들은 최순실 게이트라는 누명으로 박정희 대통령님의 장녀 제18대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시키려 하고 전교조의 산물 학생과 청년들이 이에 동조하며 촛불 집회에 나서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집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국민의 안전을 가장 먼저 책임져야 할 대통령이 이 나라의 국가 안보까지 위기로 내몰았다는 것을 전 국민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 땅을 지켜온 농민들과 손잡고, 노동자들과 손잡고, 청년 학생들과 손잡고.
박근혜 대통령님이 국가안보를 허물었다는 거짓된 발언, 농민, 노동자, 학생들을 내세우는 선동, 거기에 동요되는 청년들, 전교조의 사상교육이 젊은 세대와 부모 세대를 갈라놓았습니다.
서울광장을 중심으로 모인 보수단체들은 탄핵 기각과 특검 해체를 외쳤습니다. 최순실 씨 개인의 비리일 뿐 박 대통령과는 무관하고 고영태 씨가 저지른 사기 사건이라는 겁니다. 가장 큰 우려는 역시 안보 부분이었습니다.
대통령이 좀 잘못한 게 있다. 배수 순실이가 잘못했고 그러니까 그걸 수백 배로 불려가지고 지금 북한을 찬양하는 무리들하고 와 똑같은 것이 우리 광화문에서 펼쳐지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잠이 안 옵니다. 내가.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역대 대통령 중 가장 깨끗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되자 종북 주사파들은 촛불 세력을 등에 업고 정권을 잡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안위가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평을 한다면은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신다. 평화를 위장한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개헌안을 마련하면서 자유라는 단어를 뺀다고 발표했다가 한밤중에 번복한 적이 있었죠. 오늘 보충 설명을 내놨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런 시도에는 어떤 저의가 있었을까요? 그 해답을 찾기 위해 문재인 대통령이 한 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북한의 붕괴를 바라지 않으며 어떤 형태의 흡수 통일도 추진하지 않을 것입니다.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꼭 실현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평화통일을 홍보하고 있지만 그 평화통일을 자세히 설명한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집권하자마자 탈원전을 시작으로 국정교과서를 폐지하는 등 이해할 수 없는 정책들을 쏟아냈습니다. 북한의 핵 위협 앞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마치 자신이 모든 걸 해결할 것처럼 나댔고 한미연합사 해체를 논의하고 국정원 대공파트를 해체하며 낮은 연방제 통일을 주장했습니다. 동서독의 통일 과정을 겪었던 독일 기자들이 북한을 몰래 촬영합니다. 북한 안내원은 남과 북이 하나로 재결합할 때 자주적이어야 하고 평화로운 통일로 나라를 하나로 모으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데 너무 추상적입니다. 그리고 사회주의와 자본주의 두 시스템을 다 갖는다고 하는데 그러면 남한에서는 사유재산을 사고 팔 수 있고 북한에서는 사고 팔 수 없고 그런 겁니까? 우리 정부가 이것 때문에 토지 국유화, 토지 거래 허가제 이런 말을 꺼냈던 거였군요. 아무리 살펴봐도 남한이 북한에 흡수되는 적화 통일 구상도입니다. 여기는 사상 홍보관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눈에 익은 글귀가 있습니다.
Okay, so what does it say here?
그것은 사람 중심 사회주의라고 쓰여진 액자였는데요.
It is man-centered socialism. It is Juche idea. You know, Juche idea is
사람 중심은 인간이 모든 것을 소유하고 결정하는 북한의 주체 사상이라고 안내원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사회주의 헌법 제3조 사람 중심의 세계관. 탈북 북한 간부 황장엽 씨의 말에 의하면 사람 중심의 뜻은 전체주의라고 합니다. 전체주의란 개인은 전체 속에서 존재 가치를 가지며 국가가 국민 생활을 간섭하고 통제하고 국가의 이익을 위해 개인의 자유를 희생해야 한다는 우리에겐 너무나 멀고도 생소한 무서운 사상입니다. 제4조 최고인민회의와 지방인민회의에서만 주권을 행사한다. 제10조 정치사상적 통일에 의거한다. 제20조 생산수단은 국가가 소유한다. 제25조 세금이 없고 모든 근로자에게 먹고 입고 쓰고 살 수 있는 온갖 조건을 마련하여 준다. 언제부터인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사회에, 우리 문화에 파고든 북한의 주체사상 사람 중심, 그리고 연상되는 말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예요.
러시아 공산당 창설자 레닌은 민주주의가 망할 때까지 민주주의를 외쳐라 라고 했고, 스탈린의 딸 스베틀라나 알릴루예바는 책으로 공산주의를 배우면 공산주의자가 되고 몸으로 공산주의를 배우면 반공주의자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책으로 주체사상을 배운 한국의 주사파들, 공산주의를 겪어보지 않은 그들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려 한다.
종북 세력 주사파는 철저히 북한의 지령에 따라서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하는 세력입니다. 북한이 무너지기 전까지 대한민국 사회에서 주사파 없어지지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지금 현재 북한의 김정은을 통일 대통령 만드는 겁니다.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북한 노동당의 지하혁명정당 통혁당의 간첩 신영복을 존경하고 김일성주의자이며 대남공작을 지휘한 김원봉을 독립유공자로 서훈하려는 대통령. 평화통일이 감추고 있는 속내는 적화통일, 공산주의적 요소가 민족사회를 지배할 수 있도록 통일된 세력되기까지 과도적 정치조직으로 연방제 필요, 북한 정치사전 인용. 이런 통일을 원하십니까? 진보, 사랑, 민주, 민족 이런 단어에 현혹되어 아직도 뭔지 모르겠습니까? 엄마 아빠의 대한민국은 자유대한민국입니다. 청년 여러분들은 어떤 대한민국을 꿈꾸고 있습니까?
<laughs> 여러분, 저희들이 나와서 100마디 말하는 것보다 이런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지금 대한민국 안에 숨어 있는 이 사회주의자, 그러니까 공산주의자들을 여러분 쉽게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오늘 이 영화는 굉장히 의미가